국고를 축내고 있단 말이야. 이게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다라고.
그러니까 이게 놀래 자빠지는 거야. 이것들이 어떻게 일국의 국가 원수를 지 맘대로 부르냐 이게. 앞에다 뭣도 안 붙이고.
가진 자는 가진 자만 잘 먹고 살다지 언제 못 산 데까지 흘러가냐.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이러고 이제 비판하고 나오는 게 이게 저개발론자 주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한국가정연합의 황보 군 지구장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는 어, 대한민국 역사에서 정말 영원히 기억될 중요한 한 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는 역사적인 해이기 때문입니다. 예, 지금 전국적으로 어, 삼일운동 백 주년에 대한 기념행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까지도 근본 삼일운동 백 주년 행사를 기억하고 대대적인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어떠한 의미를 마음에 담아야 될까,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시청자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들은 신한국가정연합에서는 세계적인 평화운동과 문선명 총재님의 뜻을 따라서 세계적인 평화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근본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고 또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을 기념하면서 서울에서 전 현직 그 세계적인 일들을 하고 있는 수상들이 사십여 명이 오시고 또 세계적인 많은 석학들 그리고 정치인, 종교인 이렇게 해서 천이백여 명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저희들은 이번 삼일운동 백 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정상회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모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러한 문제들은 어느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또 함께 협력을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공생, 공영, 공의라고 하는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이 모여서 아주 의미 있는 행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번 행사에는 어, 국가를 경영했던 국가 수반들 또 대통령들 이런 분들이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정말로 그분들이 한자리에 모이니까요, 분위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계적인 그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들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정말로 진지한 그러한 그 자리에서 토론도 하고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그러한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조명균 통일부 장관께서도 오셔서 축사를 해주시고, 또 쌍투메 현직 대통령이 오시고, 그 다음에 투발루의 또 현직 총독이 오시고, 또 미국의 아주 저명한 하원 국회의원이신 댄 버튼 전 의원도 오셔서 자리를 이렇게 빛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귀한 한 분은 딕 체니 미국 전 부통령입니다. 이분은 미국의 사십육 대 부통령을 역임했던 분입니다. 미국의 정말 조야를 대표하는 아주 귀한 분이신데 이분이 함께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뉴튼 강리치 미국 전 하원 의원도 함께 자리를 하셨습니다. 이분들은 미국의 그 전통과 그리고 미국의 보수를 대표한 입장에서 특히 한반도 남북 통일 문제에 아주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 두 어르신이 이번에 참여를 해 가지고 정말로 뜻있는 그러한 자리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기조연설을 하시면서 앞으로 국가를 경영했던 그러한 국가 수반들이 모임을 가지면서 세계 평화를 위한 큰 그러한 일들을 전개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세계 평화 정상연합 창립을 제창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모여서 신한국, 신통일한국 시대 개문 안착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선언문을 이렇게 선포를 하는 귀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특히 대한민국의 남북 통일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할 것을 결의하는 귀한 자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같이 오찬도 하면서 정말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많은 대화를 갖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리에서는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많이 오셨습니다. 특히 현직 국회의원들이 많이 오셔서 국회의원들끼리 이제 앞으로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세계의 많은 문제들을 위해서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놓고 아주 진지한 토론의 그러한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어, 세계적인 그 종교계의 큰 거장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계의 그 수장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평화 종교인 연합 그러한 이 세션을 가지고 어, 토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또 언론의 힘이 또 국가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워싱턴 타임과 세계일보가 공동 주관을 하면서 국제평화 컨퍼런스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주제가 되었고 그리고 이슈가 되었던 것은 남북 통일에 대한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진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여야를 대표한 국회의원과 또 미국의 지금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전 이 미국 주재 대사님도 오셔서 이 한반도 통일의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열띤 토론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세계적인 많은 지도자들을 모시고 이렇게 큰 행사를 하는 것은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내치보다도 외치가 더 중요하다. 어, 내부의 여러 가지 정치라든가 많은 또 경제적인 이런 문제도 잘 풀어 나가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외교적인 그러한 전략에 있어서 아주 뛰어난 이제 영향력을 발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때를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이 남북 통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내치만 가지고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많은 네트워크를 가동을 하면서 어, 세계적인 많은 이 협조 관계를 이끌어내지 않으면 남북 통일은 요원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분들이 오셔서 이번에 많은 경험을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늘 이렇게 뉴스로만 듣던 이 한반도 문제를 이제 실제 한반도 땅에 와서 또 피부로 느끼면서 그리고 이 판문점에 가가지고 분단된 대한민국의 현실을 눈으로 생생히 확인을 하면서 이분들의 마음이 달라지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이제 이 대한민국의 영원한 평화 그리고 남북 통일의 물꼬를 우리가 트기 위해서는 특히 일본이라든지 미국을 비롯한 자유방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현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여기에 협조를 어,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구심점을 누군가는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대한민국은 아주 종교가 성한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교에 관심이 참 많고 또 기독교라든가 불교, 요즘에는 모슬렘까지 이 대한민국은 다양한 종교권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됩니다. 여기에 종교인들이 많이 모여서 이번에 한반도 통일을 놓고 종교 지도자들이 뭔가 협조를 해보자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종교인과 그리고 정치인 그리고 언론인이 하나가 되어서 남북 통일의 이 문제를 놓고 같이 협력을 해 나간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아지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부에서는요, 이 부에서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 한일 간의 관계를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될 것인가, 이 문제를 가지고요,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